네, 안녕하세요. 투레빗 이공이이 레스토랑의 셰프 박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레스토랑에서 인기 메뉴인 어, 명란 오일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명란 오일 파스타는 명란 젓이 들어가는 링귀니 면으로 만드는 오일 파스타입니다. 뭐 여러가지 뭐 명란에 관한 뭐 레시피나 파스타가 많이 있지만 우리 투레빗 이공이이 레스토랑에 제 손님들이 많이 찾으시고 시그니처인 메뉴이기 때문에 어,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영상은 투레빗 이공이이 레스토랑에서 나가는 메뉴를 토대로 만들기 때문에 다른 뭐 레스토랑에 있는 명란에 관한 레, 레시피를 가진 파스타와 별개의 레시, 뭐 레시피를 가진 파스타라는 걸 미리 밝혀둡니다. 투레빗 이공이이 레스토랑에서만 나가는 명란 오일 파스타를 만드는 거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불을 일단 켜고요. 자, 들어가는 것도 틀려요. 일단 자, 명란 오일, oiling 파스타는 오일이 들어가야겠죠? 많이? 왜? 오일이 많이 들어갈수록 소스와 유화. 제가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같이 오일이 들어가 주 베이스인 그 파스타는 mantecare라고 해서 면과 전분기를 가진 면과 면수, 그 다음에 포머스나 뭐 엑스트라 버진이든 뭐 오일들을 같이 유화를 시켜야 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라, 그런 레, 그런 레시피를 가진 파스타는 mantecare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일을 넉넉히 넣어줘야 돼요. 자, 일단 오일 파스타니까 마늘 슬라이스 한 세네 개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파차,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green olive, black olive, 그 다음에 마늘 찹을 넣어주셔야 돼요. 마늘 슬라이스랑 마늘 찹이랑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어느 정도 볶아주면서, 자, 명란 오일이니까 명란젓이 주 베이스겠죠? 자, 보세, 보이시나요? 명란젓의 근막을 벗기고 그 안에 있는 명란젓만 살살 긁어서 모아놓은 거예요. 보통 이런 저염 명란젓은 어, 젓갈집에서 구할 수 있어요. 구할 수 있는데, 보통 우리가 밥 반찬으로 쓰는 명란젓은 고춧가루랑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파스타에 들어가는 거는 그런 양념이 들어가 있는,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저염, 저염이라 하면 약간 간이 세지 않는 거겠죠? 그래서 준비를 해놓으면 편해요. 네. 자, 자, 마늘 슬라이스, 마늘 찹, 양파 찹, 자, green black, green black olive, 방울토마토, 양파 찹, 브로콜리까지 들어갔네요. 자, 우리 투레빗 이공이이 레스토랑의 명란 오일 파스타는 새우가 들어가요. 사이즈는 삼일사공, 약간 큰 사이즈죠? 다섯 마리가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가죠? 정말 재료를 안 아끼는 엄청난, 에? 자, 자, 이걸 이렇게 중불에서 오래 볶아주다가 이제 새우가 들어가면 강불에서 익혀주셔야겠죠? 익혀주면서 후추 갈은 거, 그 다음에 crushed red pepper 좀 넉넉히 들어가요. 약간 매콤하기 때문에 저는 땡초, 월남고추를 좋아해요. 약간 매콤하게 하기 위해서 월남고추 넣거든요. 월남고추 하나 넣고 볶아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막 볶아줄 때 중요한 타이밍이 뭐냐, 많이 볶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고추가 탑니다. 타면 쓴맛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볶아주다가 와인 플람베를 해주셔야죠. 와인을 넣은 다음에 상태에서는 약간 센 불로 플람베, 이 새우의 잡내와 여러가지 맛을 조화롭게 향기롭게 만들기 위해서 하고요. 자, 오일소스 계열의 파스타는 면수가 필히 들어가야 돼요. 자, 한 국자 넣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어떤 비주얼인지 보이시죠? 약간 매콤해 보이죠? 예. 자, 여기서 엔초비 가는 겁니다. 엔초비 가는 거 한 밥, 아, 티스푼에 한 삼분의 이 티스푼. 그 다음에 명란, 오일이니까 명란이 테마겠죠? 명란은 자, 가득 한 숟갈 이렇게 넣고 풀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로도 충분히 맛이 있지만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소스 약간 넣어요. 그 다음에 치킨 액상 스톡입니다. 조금 넣습니다. 자, 면은 링귀니면을 쓸 겁니다. 링귀니면은 똑같이 칠 분을 삶고요. 자, 면을 풀어주고, 자, 기본적인 간을 봐야겠죠? 음. 약간의 소스를 더 넣을게요. 제 맛에 약간 싱겁네요. 자, 그래서 면 데친 거와, 자, 링귀니 면입니다. 보이시나요? 음. 자, 국물이 흥건하죠? 자, 여기서 제가 저번에 또 말씀, 만테카레를, 만테카레를 잘해야지 이 오일 파스타는 잘 나와요. 자, 이제 여기서 약간 진하게 내기 위해서 이태리 파세리를 좀 넣고요. 자, 엑스트라 버진을 좀 넣어서 monte를 할 거예요. monte는 뭐냐? 주재료와 부재료를, 그러니까 주재료 이런 면과 그런 명란젓과 부재료 이런 야채를 같이 한 대로 모은 이 파스타에 monte를, monte를 한다는 말이 뭐냐? 버터 monte, 올리브오일 monte, 코팅을 시켜주는 거예요. 면발이 색깔이 코팅이 안 돼 있으니까 약간 색깔이 안 나죠? 코팅을 시켜주면 맛도 부드러워질 뿐더러 향도 나요.
오일 파스타니까 엑스트라 버진을 넣고, 크림이나 도마도 소스는 저는 어, 이 우리 투레빗 레스토랑에서는, 투레빗 이공이이 레스토랑에서는 버터를 넣습니다. 자, 엑스트라 버진 넣고 불을 끄고 이제 monter를 할게요. 자, monter를 하면 이제 이 소스가 줄어들게 보이시나요? 줄어든 거? 이거를 잘해야지 오일 파스타가 잘 나와요. 맛있게. 마찬가지로 알리오 올리오도 똑같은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자, 약간 둔탁해 보이니까 조금만 더 넣을게요. 엑스트라 버진. 자, 이렇게 섞다 보면 소스와 면이 흥건히 융합이 된 게 확실히 보일 거예요. 자, 보이시나요? 면, 아까 그 흥건히 말았던 그 육수가 없죠. 자, 너무 많이 해갖고 소스가 면발에 완전히 배면 너무 뻑뻑해서 뭐 짜져요. 그러니까 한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릇에 한번 담아볼게요. 완성품을. 자, 명란 오일 만테카레 한 거를 접시에 플레이트에 플레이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플레이팅 할 때 어렵다고 생각하시죠? 젓가락이나 아니면 이런 거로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 모아주시면서 주재료를 일단 놓고 면을 이렇게 꼬아주면 둥글게 말아져요. 보이시나요? 네. 자, 팬에 있는 명란젓도 다 올려볼게요. 어우, 만테카레가 너무 잘 돼서 먹음직스럽죠? 자, 와일드 루꼴라 를 올려주고, 자, 그다음 날치알을 올려줄게요. 자, 그 다음에 fresh 그라나 파다노를, 파다노 치즈를 갈아주겠습니다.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리 투레빗 이공이이 레스토랑 성남시에 있어요. 위례서일로 일 길 이십칠 일 층 예, 에 있는, 음, 레스토랑에서 나가는 메뉴입니다. 명란 오일 파스타. 자, 여러분들도 이거를, 어, 너무 빨리 진행됐긴 했지만 보시고, 어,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질문을 주시면 깔끔하게 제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 투레빗 레스토랑에서 나가는 명란 오일 파스타, 어, 오너 셰프인 chef park이 만들어 봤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파스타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